가수 임영웅의 팬카페 영웅시대밴드에서 중증장애인거주시설에 육백이십일만 원을 기부했다. 영웅시대밴드 측은 최근 임영웅의 데뷔 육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중증장애인 거주시설 화천 평화의 집에 별빛님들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기부를 진행했다. 영웅시대밴드 측은 "우리 모두를 별빛이라 불러주고 별들을 다 담을 수 있는 우주가 되겠노라 하던 임영웅의 찐사랑과 선한 영향력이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전달되었음 하는 바람이라며 한결같은 마음으로 평생 건행하면서 같이 가길 기원합니다라고 전했다. 영웅시대 밴드는 지난달 십육일과 십칠일 서른여덟 번째 쪽방촌 도시락 나눔 봉사도 했다. 쪽방촌 봉사를 시작한 지 삼 년차에 들어서는 영웅시대 밴드는 감사한 마음과 결코 가볍지 않은 책임감을 간직한 채 우리들의 선한 나눔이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다. 동참해주신 나눔 모임 별빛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지난달 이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삼 일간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임영웅 위 전국 투어 콘서트 임히어로가 개최됐다. 점. 이번 콘서트에서 임영웅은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정규 일 집 타이틀곡부터 수록곡 등 다채로운 노래로 무대를 꾸미는가 하면 댄스부터 힙합, 트로트, 팝, 포크 등 다양한 장르를 오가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선물했다. 임영웅 그리고 팬클럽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간 임히어로는 대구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하며 남은 서울 공연에 대한 기대치까지 높였다.